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. 자, 이제 슬슬 오프시즌이 다가옵니다. 아직까지 뭐 우승을 노리는 팀들의 도전이 남아있긴 합니다만 또 이런저런 루머들도 많이 들리는 시기이기도 해요. 네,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외신도 찾아보고 루머도 한번 검색을 하다가 구미가 당길 만한 4가지 트레이드 시나리오를 한번 써봤습니다. 뭐 제 내피셜은 아니고 기본적으로 나돌고 있는 이야기들, 또 루머들 종합해서 쓴 거니까 이런 루머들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보셔도 됩니다. 자, 레이커스와 멤피스 그리즐리스의 한번 시나리오를 써봤습니다. 자, 레이커스가 데스먼드 베인을 받습니다. 물론 데스먼드 베인은 르브론 제임스와 으르렁거리기도 했었고, 그리고 또 멤피스를 워낙 사랑하는 그런 프랜차이즈 스타긴 합니다만, 레이커스가 베인을 받는 조건으로 멤피스는 오스틴 리브스, 하치무라, 셰이크 밀튼을 내주는 그런 트레이드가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, 자, 우선 레이커스는 빅 맨진을 영입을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. 네, 그래서 3점을 쏘고 혹은 뭐 rim protecting을 하고 루카 돈치치에게 lob threat이라는 무기가 될 수 있는 선수를 영입을 해야죠. 그게 먼저인 건 맞습니다만, 자, 그래도 오스틴 리브스를 매물로 데스먼드 베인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면 저도 뭐 이것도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. 자, 물론 루이 하치무라가 아쉽긴 하지만 또 하치무라는 뭐 도리안 피니 스미스, 제라드 밴더빌트 이런 선수들로 아예 채우지 못하는 건 분명히 아닙니다. 자, 그래서 이 트레이드를 해야 되는 세 가지 이유, 일단 오스틴 리브스는 루카 돈치치가 들어온 이상 입지가 줄어든 건 명확한 사실입니다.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가 뭐 레이커스를 떠날 가능성은 높지 않기 때문에 루카 돈치치, 르브론 제임스 역할이 정확하게 중복됩니다. 플레이메이커가 팀에 3명이면 좋은 것도 있지만 이 3명의 공통점이 뭘까요? 전부 다 수비가 약하잖아요. 물론 르브론 제임스 마음 먹고 수비하면 잘 하긴 하지만 정규 시즌 때 똑같은 에너지로 균등하게 동등하게 82경기를 다 소화할 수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스틴 리브스를 매물로 큰 폭의 업그레이드가 필요한 레이커스 백코트 수비를 감안한다면 저는 데스먼드 베인이 좋은 선수다. 베인은 리브스보다 훨씬 좋은 수비수고요. 팔이 짧아서 그렇지 굉장히 훌륭한 수비력과 탄탄한 체구와 넘치는 파워, 또 빼어난 팀 디펜스 능력을 자랑합니다. 결론적으로 놓고 보면 데스먼드 베인은 리브스보다 더 나은 수비수이자 3점 슈터예요. 3점 성공률이 무려 39.2%니까 어마어마하죠. 자, 그리고 공신력이 떨어지긴 하지만 빌 시몬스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레이커스는 리브스를 반드시 트레이드할 것이다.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는데, 저는 물론 그 트레이드 매물로 빅 맨이 아닌 슈터를 영입한다, 얼토당토 않은 소리일 수도 있지만 만약에 리브스가 아닌 돈치치와 르브론 제임스 옆에 리브스보다 훨씬 더 뛰어난 퓨어 슈터이자 더 훌륭한 외곽 디펜더를 데려온다면 저는 이것도 나쁘지 않을 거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자, 빅 맨진을 영입하기 위해서는 리브스, 하치무라 둘 중에 하나 혹은 둘 모두 다 매물로 쓰여야겠죠. 그리고 그 포지션이 빅 맨이 아니라 슈터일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 뭐 이런 시나리오도 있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덴버와 새크라멘토입니다. 덴버가 잭 라빈을 받는 조건으로 새크라멘토의 마이클 포터 주니어, 지크나지, 헌터 타이슨을 내보내는 그런 이 딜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. 자, 올 시즌 덴버 일단 저말 머레이와 니콜라 요키치만으로는 7번 맞붙어서 4번 이겨야 되는 시리즈에서 상대 수비를 파괴하기가 어렵습니다. 자, 마이클 포터 주니어는 좋은 선수긴 하지만 내가 스스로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크리에이터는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또 다른 하프코트 득점원이 필요하다. 혹은 뭐 3레벨 scorer다 이런 표현을 하죠. 잭 라빈은 그런 선수입니다. 지난 시즌도 야투가 무려 50%가 넘었고요. 언제든지 180 클럽, 뭐 비공식이긴 하지만 언제든지 50, 40, 80, 170 클럽을 달성할 수 있는 선수이기도 해요. 자, 새크라멘토도 나쁘지 않습니다. 새크라멘토에게 가장 부족한 포지션은 빅 윙이죠. 자, 키건 머레이가 있긴 합니다만 자, 지난 시즌 슬럼프를 겪었고 만약에 디애런 팍스와 도만타스 사보니스가 있었던 상황에서 빅 윙이 있었더라면 아마 지금처럼 팍스가 떠나고 마이크 브라운 감독이 잘리지 않았을 거예요. 그 일을 못했던 게 새크라멘토입니다. 물론 새크라멘토 일처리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긴 하지만 만약에 마이클 포터 주니어를 데려온다면 사이즈도 키울 수 있고 도만타스 사보니스의 frontcourt 부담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포터 주니어는 3NR 자원이기 때문에 3점과 리바운드가 좋은 선수죠. 자, 동시에 덴버는 저말 머레이와 그리고 잭 라빈 이 두 명의 슈팅가드를 쓰면서 라빈은 3번도 볼 수 있으니까 win now 기조를 유지할 수 있죠. 니콜라 요키치가 있을 때 어떤 식으로든 로스터의 변경은 필요합니다. 자, 물론 지크나지와 헌터 타이슨을 내보내면서 잭 라빈을 영입하면 로스터는 더 가벼워질 수 있겠지만 마이클 포터 주니어의 트레이드 루머는 지난 시즌부터 있어 왔고 마이클 포터 주니어와 구단주가 또 대학 동문 사이이기 때문에 굉장히 포터 주니어를 아낀다 이런 루머도 있었습니다만 이번 플레이오프 결과가 저는 변화를 촉구하는 그런 도화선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요. 덴버는 어쨌든 win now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반면 새크라멘토는 salary 디자인을 재설정하기가 용이하죠. 왜냐하면 이렇게 계약이 쪼개서 오는 거기 때문에 한 명의 덩어리가 장기로 남아있고 그 덩어리가 굉장히 큰 것보다는 똑같이 길게 남아있더라도 이렇게 쪼개져 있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새크라멘토는 salary 디자인을 다시 설정하는데도 용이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제이크 피셔는 새크라멘토가 더마드로잔 딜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보도하긴 했는데 더마드로잔 같은 경우에 새크라멘토에 오면서 뭐 새크라멘토의 팀 색깔과 썩 맞지는 않았습니다. 다만 감독이 더 크리스트로 바뀌었고요. 네, 그리고 더마드로잔은 20밀대 선수죠. 평균 20점 이상 넣으면서 20밀대로 쓸 수 있는 선수는 많지 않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성비를 감안했을 때 잭 라빈을 팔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
자, 그리고 멤피스와 디트로이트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디트로이트가 자모란트를 받는 조건으로 멤피스의 토바이어스 해리스, 제이든 아이비, 그리고 1라운드 픽 3장, 27년, 29년, 31년은 보호pick 이렇게 내주는 딜을 한번 생각해봤습니다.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. 디트로이트 잘 나가는데 굳이? 그런데 현지에서도 디트로이트가 모란트를 데려오는 게 아니라 디트로이트가 잭 라빈을 데려오면서 비슷한 패키지를 설정한 그런 루머도 있었어요. 똑같이 토비, 제이든 아이비 1라운드 픽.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디트로이트가 한번 자모란트에 배팅하면 어떨까? 그래서 매물은 반드시 아이비는 들어가야 되죠. 그 다음에 토바이어스 해리스는 salary filler이기도 하지만 당장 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즉전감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1라운드 픽 3장이면 저는 합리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첫 번째, 테일러 젠킨슨 경질 이후에 멤피스는 선수단 변화가 뭐 불가피합니다. 자모란트를 놓고 젠킨스 감독의 경질에 일조했다. 아니다. 젠킨스 감독 이후에 굉장히 불만족스러워하는 모란트다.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, 지금은 투마스 이살로 감독을 정식 감독으로 임명했죠. 그리고 나서 1라운드에서 완전히 큰 점수 차이로 OKC에게 대패했습니다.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그리고 물러났죠. 이거는 또 변화의 신호탄일 수도 있죠. 너무 형편없는 점수가 졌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이 자모란트 같은 경우에는 198cm의 main ball handler 옆에 둘 수 있는 최적의 선수입니다. 바로 디트로이트 케이드 커닝햄을 이야기하는 건데요. 이 케이드 커닝햄은 제임스 하든, 루카 돈치치 류의 heavy ball handler죠. 내가 평균 25점 이상 뽑아낼 수 있으면서 언제든지 8개 이상의 어시스트, 8개 이상의 리바운드를 기록할 수 있는 자원입니다. 물론 커닝햄이 샤프한 슈터라고 볼 수는 없지만 또 디트로이트가 뭐 말릭 비즐리나 하더웨이 주니어를 어떻게 처리하는지도 봐야겠습니다만, 혹은 뭐 연장 계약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비즐리와 하더웨이 주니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케이드 커닝햄 옆에 또 다른 slasher가 온다면 아주 짝이 잘 맞지 않을까. 자, 모란트 옆에 똑같이 모란트처럼 뭐 키가 크지 않고 호리호리한 체형의 선수가 백코트 자원이라면 모르겠습니다만, 커닝햄은 동포지션 대비 최고의 중량과 파워와 스킬을 동시에 겸비한 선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백코트가 굉장히 잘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아이비가 아쉽긴 합니다만 뭐 론 홀랜드 키우면 되니까요. 자, 그리고 저는 멤피스의 상황도 무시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JJJ와 supermax 계약을 남겨둔 상황이에요. 지금 이대로라면 뭐 멤피스가 당연히 자렌 잭슨 주니어를 max 계약으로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이렇게 됐을 때 salary가 터져 나갈 수 있다는 거죠. 지금 당장이야 괜찮지만, 와, 모란트, 그 다음에 데스먼드 베인에게도 지금 200밀 이상이죠. 여기에다가 자렌 잭슨 주니어에게 슈맥을 준다면 이거 salary 골치 아파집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리셋까지는 아니지만 salary를 어느 정도 숨통을 트게 만들려면 모란트를 또 과감하게 내보낼 수 있다는 거죠. 자, 팀 맥마온 ESPN의 필진인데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, 올 여름에 모란트가 트레이드 시장에 나올 것이다, 그렇게 생각하는 팀들이 많다, 이런 보도도 실제로 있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뭐 뇌내망상은 아닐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
자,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생각해본 트레이드 시나리오는 브루클린과 뉴올리언스입니다. 자, 브루클린은 자이언 윌리엄슨을 뉴올리언스로부터 받고요. 뉴올리언스는 캠 존슨 그리고 이름이 비슷한 자이어 윌리엄스, 이 선수 멤피스에서 망했다가 브루클린에서 어느 정도는 또 괜찮게 활약을 했습니다. 반등했고요. 1라운드 픽 2장, 26년과 30년 픽을 브루클린으로부터 받는 거죠. 자, 이 딜을 생각한 세 가지 이유는 브루클린은 구단의 미래를 이끌 수 있는 big name 스타 영입이 절실합니다. 지금 브루클린이 가장 관심 있는 선수는 야니스 아데토쿤보인데 사실 야니스 아데토쿤보를 영입하는 게 뭐 쉽지는 않죠. 야니스가 나는 트레이드 원치 않는다 해버리면 그냥 끝나는 거고, 브루클린은 1년 반 전부터 야니스의 unhappy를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이게 사실 적극적으로 무언가 제스처를 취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. 네, 그렇다면 구단의 미래를 이끌 수 있는 big name 스타로 자이언 윌리엄슨이 저는 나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또 자이언 윌리엄슨은 루머이긴 했습니다만 뉴욕을 워낙 좋아한다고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잖아요. 브루클린이면 그런 마켓의 환경 자체는 자이언이 상당히 좋아할 만하다, 군침을 흘릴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두 번째, 뉴올리언스 입장에서 놓고 보자면 자이언은 오늘이 제일 비쌉니다. 다음 시즌에 뭐 자이언이 65경기 이상 뛰겠어요. 많이 뛰어봤자 뭐 50경기, 60경기겠죠. 네, 그렇다면 제일 비쌀 때 팔아야 1라운드 픽 2장이라도 받고 캠 존슨이라는 아주 훌륭한 그런 빅 윙도 데려올 수 있는데 뉴올리언스는 하루빨리 저는 버튼 눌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이언에게 지금 뭐 5년 넘게 속을 거예요. 지금 빨리 팔아야 그나마 자이언을 매물로 내가 좋은 자산을 데리고 올 수 있다. 이렇게 저는 뉴올리언스가 생각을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일단 뉴올리언스 입장에서는 지금 팀의 미래가 누군가요? 트레이 머피 3세, 그 다음에 허브 존스, 이브 미시, 그 다음에 살짝 성장하지 못하고 있긴 하지만 뭐 조던 호킨스 이런 선수들입니다. 예, 그렇다면 이 선수들에게 필요한 또 이 선수들에게 딱 맞는 베테랑들도 데려올 필요가 있습니다. 저는 캠 존슨이 좋은 대안이라고 봐요. 몸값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, 예, 그리고 또 캠 존슨은 다재다능하고 트레이 머피 3세를 도와서 함께 perimeter에서 공격을 할 수도 있고 외곽 능력이 없는 이브 미시를 도와서 4번에서 뛸 수도 있습니다. 물론 부상이 잦다는 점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캠 존슨이 나이가 엄청나게 많은 선수도 아니고 뉴올리언스가 rebuilding retooling을 할 때 굉장히 훌륭한 리더 혹은 베테랑으로 쓰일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뉴올리언스 입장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이언을 셀링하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한번 추측을 해봅니다. 자, 그래서 변수는 조 듀마스, 예전에 디트로이트 피스톤스를 이끌었던 수장이기도 했고요. 구단 수뇌부이기도 했고 또 선수로서도 2연패 달성했고 또 얼마 전까지는 NBA 사무국에서 일을 했었습니다. 이 조 듀마스 농구 부문 운영 사장이 왔기 때문에 자이언에 대한 기조가 바뀔 수도 있는 거죠. 그 전에 데이비드 그리핀은 어떤 식으로든 자이언을 킵하고자 했습니다. 자기가 있을 때 뽑았던 선수이기 때문에. 그런데 조 듀마스는 어떻게 이 자이언의 미래를 설정할지에 따라서 자이언이 트레이드 시장에 나올 가능성도 농후하다는 거죠. 자, 이상 네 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 뭐 물론 실현 가능성은 낮죠. 하지만 이런 트레이드 루머도 있다. 그리고 레이커스는 반드시 지금 트레이드가 필요한 시점이고 덴버도 마찬가지로 변화가 뒤따라야 됩니다. 새크라멘토 역시 마찬가지고 또 멤피스는 자모란트, 뉴올리언스는 자이언 윌리엄슨이라는 어떻게 보면 약간은 계륵 같은 또 혹은 아픈 손가락, 지금이 제일 비싼 선수들을 또 트레이드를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오기도 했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트레이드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자, 여러분께서는 이 트레이드 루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트레이드 가능성이 높은 또 딜의 방안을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재밌게 읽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조코피TV의 조현일이었고요. 이제 오프시즌이 시작될수록 이런 트레이드 루머, 그 다음에 또 뭐 드래프트 관련 소식들, 또 FA 소식들 다 발빠르게 준비를 해서 또 컨텐츠로 소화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요. 고맙습니다.